No. Uh, I just received a call from the airport, and um, I have the package.
Yep.
FedEx. Yeah, right, right, right. So, do I have to my passport? You need my passport?
Put it no no.
No need.
Hello. Oh, si tôi nó.
Sign and your phone number.
Okay. My te- telephone number here. Okay. I have to see them.
You pay more ten thousand kip.
Ten, how much?
Ten thousand kip.
ten thousand kip. For, for what?
Uh,
Uh, okay, I, I have to sign. I ask you because uh, this one I don't need money, I think. Ah, ten thousand kip.
yes, ten thousand kip.
Ah, ah, no, I think one hundred thousand. <laughs> I have no money lah. 나는 이번 여행 중에 카메라가 고장이 나 국내로 두 번씩이나 수리를 보냈다. 처음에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카메라를 보냈고, 두 번째는 방콕에서 또다시 국내로 보내 라오스 루앙프라방에서 카메라를 받게 되었다. 오늘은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동남아 여러 나라를 여행하며 보고 경험하고 느꼈던 문화적인 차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 쿠알라룸푸르 페덱스 서비스 센터에서는 카메라를 포장하고 가까운 인쇄소를 찾아가 송장 복사본을 만드는데 약 삼십 분 정도 걸렸다. 하지만 방콕에서 두 번째 수리를 보낼 때는 똑같은 일을 처리하는데 무려 세 시간이나 더 걸렸다. 사무실 밖으로 나가서 포장지를 구하고 또 인쇄소를 찾으러 돌아다니면서 시간이 더 걸린 것이다. 처음 수리를 보냈던 카메라를 방콕에서 찾을 때에도 시간을 낭비해야만 했다. 약속한 시간에 맞춰 센터로 찾아갔지만 물건이 아직 도착하지 않았으니 내일 다시 오라고 했었다.
The package still not released to our station.
Oh, they, they said, they said ten thirty, so that's why I'm waiting here. So what?
And you you stay Thailand tomorrow?
But uh, no, I need urgently, and they, in the letter they said ten thirty is okay. That's why I'm coming here. So I have to wait, or I can get that, that one? 동남아시아에서는 이와 비슷한 이유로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많다. 열대지방 특유의 느슨한 문화의식이 여전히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이다. 라오스는 태국보다도 더했다. 카메라가 라오스 대리점 창고에 입고가 되었지만 예정일을 사 일이나 지나도 물건을 받지 못했고 사무실과도 연락이 닿지 않았다. 한국 페덱스를 통해 독촉을 하고 나서야 오 일 만에 겨우 카메라를 받았고 그것도 공항에 직접 가서 공항 사용료를 지불하고 찾아와야만 했다. 우리나라 같으면 어림도 없는 일이다.
你们回去拿多少钱回去啊？一钱没一分哦。
一个一点半，
能干嘛？
一点半不点半点半就来啊。
放这样不搞。
我老了，压麦了。
一早就没来，应该进来没得。
你啊，你养啊上在家了，你养啊上在家了，在家了要在家。
在家吧，把一个一个
哦，一那你要是弄啊，这谁家？俺个那高多高呀？
예, 어, 리모비를 어, 받았습니다. 예, 테스트 해보니까 괜찮은데요. 예, 지금부터는 리모비로 어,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